이제 그걸 알았으니까 담배를 하나 얻어 피우고 싶은데, 야, 면세점에 담배를 안 샀을까 내가. 한국 사는 것보다 잠시 보라. 저 담배 하나만 좀 빌려주세요.
어떻게 한국 사람인 줄 알고 담배 하나 드리려고 그래요?
아니, 담배를 한국에 피시길래. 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?
고맙습니다.
아니, 유튜버신가 봐요?
네네네. 아, 제가 담배를 안 사갖고. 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유튜버시면 저하고 할 일이 있는데.
네. 뭐, 어떤 하는 있으시죠? 뭐 하시는 분이세요?
아니, 아니요. 그러니까 전화번호를 하나 봐.
제 전화번호를요. 뭐 하시는 분?
그러니까 그걸 알려주려고.
아, 네.
아, 유튜브에다가 나한테 담배 같이 어디 폈다고 좀 올려보세요.
아, 네. 네, 사장님께서 담배를 주셨다, 얘들아.
예, 나한테 어디 폈어?
네네네네.
잉?
네네. <laughs> 네, 제가 눌러드릴게요.
010.
뭐 전화번호 주는 거면 사이고. 담배를 피셨으니까. 저 끝에 가져가야 되거든.